대추를 먹으면 좋아지는 질병 최고의 효능 5가지. 환절기, 면역력, 숙면 걱정되시죠? 대추 한 줌이면 해결됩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대추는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능도 뛰어나다고 해요. 화면에 하트를 톡톡 눌러주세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효능 5가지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면역력 강화. 환절기 건강의 핵심. 대추의 풍부한 비타민C와 폴리페놀 성분이 외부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튼튼하게 지켜줘요. 감기와 독감 예방에 좋아요. 두 번째, 숙면 유도. 밤에 잠 못 드신다면 주목하세요. 대추의 마그네슘과 아미노산이 신경을 안정시켜 숙면을 돕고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빈혈 개선. 갑자기 어지러우신가요? 대추 속 철분이 부족한 혈액을 보충해 빈혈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피부 미용. 건조한 환절기, 푸석해진 피부가 고민이라면 대추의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 노화를 막고 맑고 생기 있는 피부로 가꿔줘요. 다섯 번째, 혈액순환 개선. 손발이 차갑고 몸이 붓는다면 대추의 칼륨이 혈관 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손발 차가움, 부종, 고혈압에 도움을 주죠. 마지막으로 대추 맛있게 즐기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대추는 하루 5에서 7알 정도가 적당해요. 대추차로 따뜻하게 마시거나 바삭한 칩으로 만들어 간식처럼 즐겨보세요. 환절기 건강 쉽고 맛있게 챙기세요. 오늘 대추 꿀팁 꼭 활용해보세요.